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고의로 교통사고를 낸 뒤 억대 보험금과 합의금을 타낸 외국인이 붙잡혔습니다. 차선 변경을 하는 차량이나 교통법규 위반 차량을 주로 노려 일부러 달려드는 식으로 범행했습니다. 현지호 기자입니다.
좌회전 도중 도로 위 보행자를 피해 중앙선을 잠시 넘어서는 순간 맞은편에서 오던 차량이 속도를 올려 그대로 돌진합니다. 교통 위반 차량에 달려들어 고의 사고를 낸 운전자는 이십 대 외국인 남성. 교통사고를 낸 뒤 보험금, 합의금을 받아내는 사기 행각을 벌이다 붙잡혔습니다. 차선 변경 중인 차량을 향해 달려들거나 음주운전이 의심되는 차량을 상대로 일부러 사고를 내기도 했습니다. 주차장에서 후진하는 차량에 몸을 던져 보험금을 타낸 경우도 있었습니다.
차는 별로 안 부서졌는데 나중에 보니까 뭐 엄청 보상을 많이 했더라고요. 대, 대임도 처리하고 뭐 차 핸드폰 부서졌다고 또 얘기를 하고 그것도 다 처리하고 그랬나 보더라고요.
지난 이천이십 년 일월부터 올해 팔월까지 스물두 차례에 걸쳐 보험금, 합의금으로 일억 이천여만 원을 뜯어냈습니다. 자신의 차량에 값비싼 랩핑을 했다고 속이거나 합의를 하지 않겠다고 으름장을 놓으며 보험사에 더 많은 돈을 요구하기도 했습니다. 범행에 이용된 압수 차량인데요. 사고를 낸 뒤에도 수리를 하지 않아서 보시는 것처럼 외관 이곳저곳이 긁히고 구겨져 있습니다. 한 지역에서 비슷한 교통사고가 반복되자 결국 경찰에 덜미가 잡혔습니다.
법규 위반 차량이 주요 범행 대상이 된 것입니다. 특히 음주 의심 차량이 지그재그 가는 것을 따라가서 합의금을 요구했고, 이와 같이 교통법규 위반 차량의 경우는 합의금을 더 많이 받을 수 있다는 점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경찰은 이 남성을 보험 사기 혐의로 구속 조사한 뒤 검찰에 넘겼습니다. 엠비씨 뉴스 현주호입니다.